중요해요. 이 작품은. 향수 뜻이 뭐죠? 아, 이건 무슨 향이야? 그 향수야? 향수가 뭐예요? 고향을 수, 근심 숫자인데 여기서는 이제 그리워한다는 얘기잖아. 이 작품의 주제가 뭐죠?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야. 고향은 곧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인 것이기도 한데 고향은 고향 사람인 거죠. 고향에 누구누구 누구를 그리워해요. 일단 아버지를 그리워한다. 아버지. 두 번째 아내, 그리고 어린 누이를 그리워한다. 오케이? 아버지, 어린 누이, 아내. 결혼한 상태에서 이 정지용 선생이 일제시대에 그 일본으로 유학을 가거든요. 지금 어디 있는 거냐면은 여기가 조선반도면은 일본 열도에 여기 이제 뭐 일테면 여기가 오사카 아니 교토, 오사카에서 이제 교토로 가. 교토에 보면은 도시샤 대학이라는 거야. 도시샤 대학. 그 일본 발음으로 도시샤 대학이 <clears throat> 자냐? 이게, 이게 이 한자말로 하면은 그대로 보면 동지사, 동지사 대학인데 도시샤 대학, 이 교토에 있는 대학에 유학을 간단 말이에요. 일제시대 때. 일본 땅에 유학하면서 고향을 그리워하면서 쓴 시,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압천이라는 제목의 시, 시도 있어요. 압천. 압천. 오리 앞자에다가, 아니, 거꾸로 썼구나. 오리 앞자에다가 내천자 써가지고 압천. 압천이 뭐야, 압천이? 오리 앞자에다가 내천자거든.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오리내라고 순 우리말로 바꿔 부를 수도 있죠. <laughs> 그 압천. 이 압천이라는 그 개천이 청계천 같은 거죠. 청계천. 저 서울 가면 청계천 있잖아. 요 앞에 탄천이 있듯이. 분당의 탄천, 서울의 청계천, 교토에 있는 뭐? 압천이 있는 거죠. 오리내가. 그 이, 이 압천에 가서 학교에서 공부 끝나면은 이렇게 대학에서 공부 끝나면은 오리내 가가지고 꽥꽥 했겠니? 그립다 이러면서 막 슬퍼하고 막 고향을 그리워했다고 하잖아요. 그, 그 이 압천이라는 제목이 시도 있어요. 심지어 압천이라는 제목이 시도 있어. 그 동지사 대학 가면은 시비가 이렇게 세워져 있어. 어? 압천이라는 제목이 시가, 시가 이렇게 비석으로 딱 세워져 있어. 대학 안에. 자, 근데 하여튼 그 고향을 그리워하는 주제의식을 담은 작품이 여러, 여러 있다. 그 중에 하나다 라는 거. 자, 간다. 일 년입니다. 넓은 벌 동저 끝으로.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시험 포인트만 체크할 거예요. 지줄대는 에다가 밑줄을 딱 그어.
자, 됐어요. 자, 나긋나긋하게. 나긋나긋하게 소리 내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소리를 내는데 나긋나긋하게 사실은 말을 한다라는 뜻이거든요. 주어 찾아. 뭐야? 실개천. 이거 사람이 아니야. 사람이 아닌데 말을 한대잖아. 무슨 법이에요? 그렇죠. 의인법이죠. 의인법. 음. <clears throat> 자, 휘돌아 나가고 어, 얼룩배기 황소가 황소에다가 동그라미 이제 딱 해보고 황소. 헤이. 자, 자, 옛 이야기를 막 읊어대는 듯이 이 실개천이 흘러가고 그다음에 황소가 울어요. 자, 여기서 또 중요한 시험 포인트는 자, 금빛인데 울음이다. 여기까지 밑줄을 딱 그어보시고 음. 됐습니까? 어. 그래서 이제 이 울음은 울음인데 자, 울음을 즉 청각을 시각을 청각을 자, 금빛이라고 표현했어요. 울음을 금빛이다라고 표현했으니까 청각의 시각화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공감각이다. 청각의 시각화다. 이게 대표적인 표현상의 특징 사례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그곳이 차마 꿈에도 잊힐리야 했는데 한 번만 나오는 게 아니라 후렴구처럼 계속 반복되죠. 후렴구 반복 괄호 처리 딱 해놓고 이게 지금 설의법인지 이해되죠? 잊힐리야 라고 했으니까 강조하기 위한 설의법인 것 같아. 맞죠? 후렴구 반복 또는 설의법을 통해서 강조하고자 한다. 뭘 강조해? 잊히지 않는다. 즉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강조한다. 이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적고 있냐? 자, 됐어요. 자, 질화로에 재가 식어지면으로 내려갑니다. 질화로에 재가 식어지면. 자, 여기서 괄호 처리합니다. 질화로에 재가 식어지면. 그 해설피 뜻을 물어본 친구가 있는데 뭐 느리고 길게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해 기울 무렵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보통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하죠. 디테일이 좀 필요합니다. 이런 거. 됐어요? 자, 적었으면은 질화로에 재가 식어가면 했는데 이게 질화로라고 하는 게 질을 보지 말고 화로를 보세요. 화로. 화로가 뭐예요? 숯불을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따뜻하게 데피는 난로 같은 거잖아요. 옛날식 난로. 그래서 이 질화로 그러면은 계절 나타내는 소재다라고 말할 수 있죠. 계절을 나타내는 소재. 그쵸? 언제예요? 겨울.
그러면서 이제 재가 식어지면 시간이 흘렀어, 멈췄어? 시작. 흘렀어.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는 거죠. 이렇게 시간의 흐름. 자, 지원님, 흐름이란 말 대신에 한자말로 두 글자 뭘 대신 써놓을 수 있을까요? 경과, 시간의 경과 이런 말 쓸 수 있겠죠. 자, 계속해서 요거 음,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이렇게 들리는 건 소리인데 눈앞에 말이 달려가는 것처럼 느낀다 라는 거거든요. 소리인데 달리는 걸 보고 있는 것처럼 느낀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청각을 무엇으로 바꿔 표현한 거야? 시각으로 바꿔 표현한 거야. 이것도 공감각적 이미지라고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청각의 시각화. 아까랑 똑같은 거죠. 음. 울음인데 그 우는 소리가 귀에 들리는 건데 소, 들리는 소리가 금빛, 금색 빛깔을 갖고 있다는 거였으니까 그거랑 비슷한 거죠, 이게. 막 바람바람 소리가 들리는데 눈앞에 말이 달려가는 것처럼 보인다고 느꼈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 자, 엷은 졸음의 경우, 이 지금 졸음이 원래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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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제시대 표기니까 이렇게 쓴 거예요. 자, 늙으신 아버지 했어요. 자, 형광펜으로 색깔 아버지. 자, 전체적으로 고향에 대한 그리움인데 고향에 사는 누구에 대한 그리움? 일 번 아버지. 자, 그리움 대상 일 번. 그리움의 대상 일 번 아버지. 이렇게. 자, 보니까 이제 뭐 졸음의 경우 늙으신 아버지인데 집베개를 돋아 보이시는 곳 했어요. 자, 곳에다가 동그라미 딱 하시고 요게 전체적으로 모든 면에서 같은 위치에서 반복되고 있거든요. 모든 면에 같은 위치 반복해서 제시된다. 곳이라고 하는 거는 의존명사거든요. 그래서 자, 명사의 반복이라고 나올 수 있죠. 동일한 명사의 반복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작은 따옴표. 자, 그러니까 이 곳, 어떠어떠한 곳, 여기는 곳 어디죠? 고향이죠, 고향. 그렇죠. 그래서 고향, 고향의 이미지를, 그러니까 자꾸 해서 자꾸 자꾸 뭐 하는 고향, 뭐 하는 고향 하면서 고향의 이미지를 환기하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명사의 반복을 통해서 고향의 특정 이미지를 환기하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이제 선지에 나올 수 있어요. 수능식으로 내면은. 됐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적고 있는 내용들은 내신에 나와 있는 디테일한 자료 그 이상의 것들을 막 적고 있는 거거든요. 내신을 준비할 때도 이렇게까지 자세하진 않죠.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흙에서 자란 내 마음이라고 했어요. 이제 이거를 전체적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즐거움, 곧 괴로움, 즐거움, 괴로움, 즐거움. 일, 이, 삼, 사, 오 연을 이렇게 단순하게 정리하는 참고서도 있어요. 참고로 알아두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이 연에, 이 연에 들어갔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 이 연이니 삼 년이니? 그러니까 어, 삼 년이죠. 일 년, 낙, 그쵸? 평화로운 분위기였잖아요. 아까 에, 처음에 썼던 거, 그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의인법 썼던 자리로 다시 올라가 봐. 아까 이거 의인법이라고 했죠? 그 의인법을 통해서 무엇을 나타내려고 하는 거냐? 평화로운 분위기. 평화로운 분위기를 나타내려고 하는 거였죠. 어, 요렇게. 요렇게. 물이 흘러가는데 격렬하게 솟구치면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뭐 할아버지 할머니가 옛 이야기를 주주주 들려주듯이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플러스. 어? 근데 이 연 가면은 아버지가 상태가 좋아 안 좋아? 아버지 상태 봐라. 아, 끄덕끄덕 졸면서 늙었어. 오케이? 어, 그러니까 이제 삶의 풍파, 뭐 자식 부양에 따른 뭐 어떤 뭐 어떤 힘겨움, 삶의 힘겨움 이런 게 이제 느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삼 년으로 가는 거예요. 당연히 낙고낙 하면서 세 번째는 플러스 얘기가 나오는 건데 파란 하늘빛에다가 밑줄을 딱 긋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워 밑줄. 그립다는 얘기죠. 그리워 파란 하늘빛이 그립다라고 했으니까 그리움의 대상에는 지향의 대상이고 지향, 동경, 소망, 꿈 뭐 이런 거 다 나올 수 있어. 지향, 동경, 소망, 꿈 다 나올 수 있죠. 그립다. 요거를 그리워한다는 거니까. 오케이? 어. 그래서 이제 요거는 시험에 나올 때는 이렇게 나오겠죠. 다시 이제 요걸 정리하면은 자, 파란 그랬으니까 색채어를 쓰고 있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색채어를 활용하여 또는 색채 이미지를 통해서 자, 어린 시절에, 유년 시절에 자, 꿈이나 동경을 또 뭐 희망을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이제 선지에 나올 수 있죠. 정리하면. <clears throat> 당시에 그랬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려 했어요. 그래서 이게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려, 요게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어린 시절에 어떤 그 동경이나 <clears throat> 희망이나 꿈이나 이런 거를 이제 화살을 쏘았다라는 것으로 이제 구체적 행위로 나타내고 있는 거라고 봐야 되겠죠. 음, 그래서 유년 시절의 꿈이나 동경을 말하는 거예요. 어딘가를 향해서 쏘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자, 풀숲 이슬에 함초롬 휘적시던 거 그랬는데 함초롬 밑줄. 이거는 사투리예요. 방언이에요. 방언. 사투리 쓰고 있다. 원래는 함초롬이라고 함초롬이라고 해야죠. 함초롬. 함초롬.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다음 연으로 갑니다. 낙고 낙고 낙 했으니까 이제 고가 나오겠죠? 사연입니다. 자, 누가 나와요? 어린 누이. 자, 어린 누이에다가 형광펜 색깔. 그 다음에 아내에도 색깔할 거야. 아내에도. 자, 어린 누이 그리고 아내의 색깔할 거예요. 자, 요거 딱 맞추면은 쉴 수 있을 것 같아. 좀만 힘냅시다. 자, 어린 누이에다 색깔했죠. 그러면은 뭐라고 쓴다 그랬죠 아까? 그리움 대상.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일 번은 아버지, 이 번은 누이. 다음 아내에다가 색깔 그리움 대상 삼 번이라고 적으시면 되겠어요. 삼 번. 됐죠? 어. 자, 계속 갑니다. 자, 밤물결 같은 비유인 거 알아보겠죠? 비유. 그쵸? 원관양 찾아보겠습니다. 승규님, 밤, 밤물결 같다고 빗대 표현했는데, 빗대어 표현했는데, 무엇을 빗대어 표현한 겁니까? 실제 무엇을? 그렇죠. 귀밑머리. 귀밑머리를 밤물결이라고, 물결에다가 그 찰랑찰랑거리는 머리칼. 오케이? 음. 피디님? 오케이? 네, 잘 돌아가고 있어요? 오케이. 자, 귀밑머리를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검은 밑줄 색채어 많이 틀리니? 맞죠? 자, 어린 누이와 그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는데요. 음. 이 춤추는 이라고 했으니까 춤추는 에다가 다시 한번 밑줄 그으면은 동적 이미지야, 정적 이미지야? 동적 이미지, 동적 이미지. 이렇게. 그 다음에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괄호 처리 딱 하면은 아내의 속성인 건데, 아무렇지도 않다, 소박하다, 평범하다, 예쁠 것도 없다. 사실 여기 행간을 읽어보면은 예쁠 것도 없는, 이건 이제 뇌피셜인데, 어린 나이에 대체로 이제 그 조선시대 끝나고 이제 일제 시대에 남성들이 이제 어린 나이에 결혼해가지고 아내하고 사랑해서 결혼한 경우가 드물어요. 집안에서 이제 연결해줘가지고 중매로. 그러니까 부모가 시켜서 한 결혼이거든요. 사랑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그냥 나온 게 아니야. 사실 사랑하지 않거든요. 그게 지금은 이상하잖아. 옛날에는 당연한 거야. 사랑하지 않은, 않는데 결혼해. 옛날엔 그래. 짝지어주면 그냥 짝짓기 하는 거죠. 그래 놓고 이제 일본으로 유학을 간 상태야. 별로 정이 없어. 부부, 부부 사이 정이라는 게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막 이런 표현이 은연중에 나온다! 라는 뇌피셜이었어. 자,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사철 발벗은 아내. 그러나 이건 확실하죠. 아내의 상태를 봐. 사철 발벗었대. 이게 뭔 소리예요?
사철이니까 사계절이에요. 사계절. 그러면은 사, 사계절 안에는 무엇도 포함돼? 겨울. 겨울에도 맨발. 오케이? 그러니까 사철 발벗은 이란 뜻은 자, 고생을 한다 이런 뜻이죠. 고생을 한다. 힘겨운 삶이다. 낮고 낮고 할 때 네 번째 고인 이유를 알겠죠? 아내가 힘겹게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야. 알겠죠? 자, 다 왔어요. 자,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clears throat> 따가운 했으니까 촉각적 이미지가 되겠죠. 자, 다음 갑니다. 마지막. <clears throat> 다 왔어. 체크했지? 자, 마지막에 낮고 낮고 낙. 이 정겨운 분위기로 이제 끝나는 건데 식구들, 가족들 이야기로 뭉뚱그려서 끝냅니다. 석근 그랬는데 성근, 성글다, 드문드문. <clears throat> 드문드문 떠있는 그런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괄호로 묶고요. 이렇게 괄호로 묶고 <clears throat> 됐죠? 별의 동그라미 주어야. 발을 옮기고 옮기고에다가 밑줄. 자, 발을 옮기고 여기까지 밑줄. 발이 있겠니? 별에 없겠지. 의인화 맞니? <clears throat> 의인화를 통해서 모래성에다가 밑줄 두 번. 모래성 그러면은 아이 때 만드는 거 모래성 맞지? 그래서 이걸 동화적 상상력이다. 그리고 신비 신비 신비로운 분위기, <clears throat> 신비한 분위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이제 체크 딱 해주시고, 자, 서리까마귀 할 때 서리는 가을로 해석하시면 되고, 가을까마귀 우지짓고 밑줄 청각 맞지? 자, 이렇게. 그리고 자, 흐릿한 불빛에 그렇지만은 자, 도란거리는 곳, 도란도란거리는 밑줄, 정겨운 가족의 모습. 자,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건 제가 이제 다 짚.